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게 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는다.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지한다. 그가 하는 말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그는 정의로 허리를 동여매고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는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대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깃발로 세워질 것이며 민족들이 그를 찾아 모여들어서 그가 있는 곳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다시 손을 펴시어서 그의 남은 백성들 곧 아시리아와 하이집트와 상이집트와 에티오피아와 엘람과 바빌로니아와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남은 사람들을 자기의 소유로 삼으실 것이다. 주님께서 문나라가 볼 수 있도록 깃발을 세우시고 쫓겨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깃발을 보고 찾아오게 하시며 흩어진 유다 사람들이 땅의 사방에서 그 깃발을 찾아오도록 하실 것이다. 그때에는 에브라임의 증오가 사라지고 유다의 적개심이 없어질 것이니 에브라임이 유다를 증오하지 않고 유다도 에브라임에게 적개심을 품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서쪽으로는 블레셋을 공격하고 함께 동쪽 백성을 약탈하며 에돔과 모압을 장악할 것이다. 암몬 사람들도 굴복시킬 것이다. 주님께서 이집트 바다의 큰 물고비를 말리시고 뜨거운 바람을 일으키셔서 유프라테스 강물을 말리실 것이다. 주님께서 그것을 쳐서 일곱 개울을 만드실 것이니 누구나 신을 신고 건널 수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남은 백성, 곧 아시리아의 남은 자들이 돌아오도록 큰 길을 내실 것이니 이스라엘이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게 하실 것이다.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 함께 살면 다툴 일이 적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이다 보니 다툼이 아주 없을 수는 없지만 감정적으로 극에 달하거나 파국에 이르지는 않습니다. 상식이 있는 이들 가운데 비상식적인 사람이 끼어들면 그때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비상식적인 요구와 행동이 공동체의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서서히 상식적이던 사람들마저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공동체는 서서히 파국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때 무엇이 상식인지 기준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상식을 갖춘 이들이 사는 곳에 다툼이 적다는 것, 그것은 사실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서 가지가 되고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예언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싹이 되고 성장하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구원의 열매를 맺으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일을 위해 여호와의 영, 지혜와 총명, 모략과 재능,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모든 피조물과 사람들의 갈등이 해소될 것입니다. 어린 양과 사자가 함께 놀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 평화의 시대는 결국 성령에 힘입어 하나님의 지식을 아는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성취될 것입니다. 진리의 영을 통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여지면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사람과 사람 간의 감정의 골과 생각의 차이가 모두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방법으로도 갈등과 다툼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직 진리의 영이 알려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지식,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나를 먼저 내려놓음이 모든 이들 가운데 상식이 됨을 통해서만 갈등이 해결되고 놀라운 평화가 성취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공동체에 속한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주의 상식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